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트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카우터 아르데타인의 기술 가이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속 가이드는 삼삼이 세팅을 채용한 빌드로 제작되었으며 스카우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캐릭터의 설명이 들어가 있으며 딜 사이클과 스킬트리 부분은 아래 타임라인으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캐릭터 설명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우터의 스킬 타입은 일반 스킬과 드론 스킬 그리고 합작 스킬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직업각인 아르데타인의 기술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타입을 골고루 사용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스카우터는 다른 직업과 다르게 마나 대신 배터리라는 자원을 얻습니다. 이 배터리는 드론 스킬과 합작 스킬만 배터리를 소모하는데요. 하나하나 배터리 소모량이 크기 때문에 tripod를 활용해 배터리 소모량을 적게 해주거나 반대로 배터리 소모량을 증가시켜 피해량을 더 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술 스카우터는 드론 컨트롤도 중요한데요. 먼저 시프트로 드론을 이동시킬 수 있으며 X키로 드론을 바로 돌아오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활용해 드론 스킬 사용 후 X키로 빠르게 복귀시켜 다른 드론 스킬을 사용하시거나 일반 기술 사용 중 시프트를 활용해 드론을 몬스터 쪽에 미리 이동시켜 다음 드론 스킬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너지와 직업 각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우터는 자신 및 파티원 공격력 증가 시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직업각인 아르데타인의 기술은 일반, 드론, 합작 스킬의 피해량과 배터리 최대량이 증가합니다. 드론 회수 및 합작 스킬 사용 시 십 초마다 오 초 동안 유지되는 보호막을 생성하며 드론이 스카우터에게 부착된 상태에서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다음 스킬 설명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충전 배터리입니다. 스카우터의 시너지 스킬입니다. 출연룬과 조합이 좋습니다. 두 번째, 기동 타격입니다. 스카우터의 이동기 스킬입니다. Tripod 날렵함 효과를 활용해 이동 속도를 올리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발란체입니다. 스카우터의 카운터 스킬입니다. Tripod 선택으로 피격 면역이 가능하며 무력화, V파괴, 카운터 골고루 모여있는 스킬입니다. 네 번째, 카펫입니다. 스카우터의 주력 드론 스킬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tripod 화염바다를 활용해 심판룬과 조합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베이비 드론입니다. 스카우터의 주력 드론 스킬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tripod 총격전을 활용해 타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단죄룬과 조합이 좋으며 이전에 나온 카펫과 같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여섯 번째, 레인 미사일입니다. 스카우터의 주력 드론 스킬 중 하나입니다. 드론 스킬 중 데미지가 높은 편이며 무력화 중성을 가지고 있어 무력화 때 사용하기 좋은 스킬입니다. 압도룬과 조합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어나힐레이션 모드입니다. 스카우터의 합작 스킬 중 하나입니다. 합작 스킬 중 그나마 채용할 만한 스킬입니다. 여덟 번째, 에너지 버스터입니다. 스카우터의 주력 합작 스킬입니다. 기술 스카우터 중 가장 높은 데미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꼭 찍어주세요. 다음 딜 사이클입니다. 영상 속 딜 사이클은 치명 천사백, 신속 칠백, 칠 레벨 보석과 사 레벨 tripod로 세팅했습니다. 먼저 기동 타격 세 번, 과충전 배터리, 베이비 드론, 아발란체 사용하시면서 드론 조작 X키로 회수 후 시프트로 몬스터에게 이동, 카펫 끝자락으로 갈 즈음 X키로 회수, 레이드 미사일, Annihilation Mode, 중간 기동 타격으로 이속 버프 획득 후 에너지 버스터, 과충전 배터리, 베이비 드론, 아발란체, 카펫, 레이드 미사일로 반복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어서 사용하시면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여기서 에너지 버스터는 단죄 심판 효과가 터졌다면 가능하시면 유지시간 안에 에너지 버스터를 사용해 쿨 타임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쉽게 베이비 드론과 아발란체 한 세트, 카펫과 레이드 미사일 한 세트, Annihilation Mode와 에너지 버스터 한 세트라고 생각해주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아마 드론 컨트롤이 힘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다음 부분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에너지 버스터가 쿨 타임이 긴 스킬이기 때문에 홍염 레벨이 높을수록 좋으며 그 다음 홍염 레벨을 올리실 때 가능한 카펫과 베이비 드론의 레벨을 동일하게 세팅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이쯤에 스킬 트리와 딜사이클 사진이 나와 있을 거예요. 다음 장비, 악세 특성, 보석 추천입니다. 유물 장비는 치명 시너지가 없다면 환각, 치명 시너지 두 명 이상 있다면 구원 세트 추천드립니다. 상황에 맞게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악세 추천입니다. 악세 특성은 치신 세팅으로 목걸이 치명 신속, 귀걸이 반지 치명 세팅 또는 목걸이 치명 신속, 귀걸이 치명 신속, 반지 치명 세팅 추천드립니다. 다음 보석 추천입니다. 멸화보석, 에너지 버스터, 레이드 미사일, 베이비 드론, 카펫, Annihilation Mode, 아발란체, 홍염보석, 에너지 버스터, 레이드 미사일, 베이비 드론, 카펫, Annihilation Mode 추천드리며 여기서 에너지 버스터 홍염 레벨을 높게 세팅해 주실수록 좋습니다. 또한 다른 홍염 보석 레벨을 올리실 때 베이비 드론과 카펫은 동일한 홍염 레벨로 세팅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Tripod는 전체적으로 사 레벨 사용해주시면서 천천히 오 레벨 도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tripod leveling 중 기동 타격, 날렵함과 Annihilation 모드, 배터리 절약 둘 중 하나 일 레벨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각인 추천입니다. 삼 레벨 네 개 세팅, 원한 기술 질증 아드, 원한 기술 예둔 아드. 삼 레벨 다섯 개 세팅, 원한 기술 돌대 예둔 아드, 원한 기술 돌대 질증 아드. 삼 레벨 다섯 개 일 레벨 한 개 세팅, 원한 기술 돌대 예둔 질증 아드 일, 원한 기술 돌대 예둔 아드 에프 일. 삼 레벨 다섯 개 이 레벨 한 개 세팅, 원한 기술 돌대 예둔 질증 아드 이, 원한 기술 돌대 예둔 아드 질증 이 등등 원하신 세팅 찾으셔서 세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밸런스 패치 후 아르데타인의 기술 스카우터 최신 가이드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더 좋은 빌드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